하나나! 하나나! 어? 하나나 없네. 어? 이건 뭐지?
나는 스핑크스다.
우와, 깜짝이야! 스핑크스, 그럼 하나나는 어디에 있어?
하나는 바로 여기에 갇혀있지.
와, 뽀로로, 나 좀 꺼내줘.
하나나, 제가 얼른 구해줄게요.
어, 그런데 일단 이야기를 먼저 듣고 나서 구해줘.
네? 어, 알겠어요.
자, 그럼 장난감 속 세계로 출발!
출발!
뽀로로와 친구들이 사막으로 여행을 가고 있어요. 와, 하하하하. 어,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 맞아, 크롱. 사막 기대된다, 크롱. 크롱, 크롱. 오! 크롱. 으차. 와, 도착했어. 어, 얼른 구경하자. 그래, 출발.
랄랄라.
우와, 이 그림들 좀 봐.
오, 정말 신기하다.
오, 크롱, 크롱. 치킨 먹고 싶다, 크롱. 오, 오아시스 엄청 시원해 보인다. 오, 여기 낙타도 있어. 어, 온통 모래뿐이야.
모래 정말 부드럽다. 오.
히히히히, 이제 또 뭘 구경. 오, 얘들아, 저기 좀 봐. 크롱, 크롱 뭔데, 크롱? 우와, 피라미드다. 오, 이렇게 큰 피라미드는 처음 봐.
오, 맞아. 내 배보다도 크네.
아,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쌓았지? 크롱, 크롱, 멋지다, 크롱. 얘들아, 우리 저쪽도 가보자.
오, 그래. 랄랄랄랄라.
오, 그런데 크롱은 어디 갔지? 안 보이네.
그러게, 방금까지 옆에 있었는데.
크롱, 크롱, 나 여기 있어, 크롱. 어, 크롱, 어디 갔다 왔어? 어, 아, 아, 아무것도 아니다, 크롱. 크롱. 친구들이 여행을 마치고 뽀롱뽀롱 마을로 돌아왔어요. 야, 도착했다.
정말 재미있는 여행이었어.
어, 맞아, 맞아. 아, 또 가고 싶다. 응, 나도. 크롱, 최고의 여행이었다, 크롱. 오, 어, 크롱, 그 돌은 뭐야? 아까 피라미드에서 가져왔다, 크롱.
뭐? 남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오면 어떡해?
어, 맞아. 그건 나쁜 짓이라고.
괜찮다, 크롱. 이거 내 엉덩이 긁개로 쓸 거다, 크롱.
어, 엉덩이 긁게? 어, 나도, 나도 쓰고 싶어.
아, 크롱, 안 돼, 크롱. 나만 쓸 거야, 크롱.
어, 괜찮을까?
걱정되는데.
다음 날 아침이 되었어요. 드르렁 쿨쿨, 드르렁 쿨쿨. 음, 음, 음.
미라.
어? 어우, 시끄러워. 크롱, 조용히 좀 해.
미라, 크롱 미라.
우와, 크롱, 왜 그래?
미라.
우와, 오, 크롱이, 크롱이 이상해졌어.
미라.
오, 도망가야 하는데.
미라.
오, 어떻게 하지?
왜 안 내려와?
오, 나도 모르겠다.
펭귄 미라.
얼른 도망, 도망, 도망. 어, 문이 안 열려.
먹어버린다, 미라.
어휴.
음, 미라, 미라.
우와. 어, 어, 크롱이 미라가 되어버렸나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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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한테 물어봐야겠다.
미라. 미라. 미라.
음, 미...
크롱 미라.
오, 이런, 이런.
미라.
흠. 에디, 크롱이 왜 저러는 거야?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었는데.
어, 맞아.
피라미드의 저주에 걸린 것 같은데 혹시 크롱이 뭐 가져온 거 없어? 어, 글쎄.
어, 엉덩이 긁게.
어, 맞다. 피라미드 돌을 가져왔어. 아하, 크롱이 돌을 가져오는 바람에 피라미드의 저주에 걸린 거야.
어? 어, 그럼 어떡해?
돌을 다시 가져다 놓으면 저주가 풀릴 거야. 정말? 그럼 얼른 출발하자.
어, 어, 그래.
뽀로로와 친구들은 크롱의 저주를 풀기 위해 다시 사막에 왔어요. 어우, 어, 내가 피라미드 위에 이 돌을 올려놓고 올게. 어우, 높다. 어, 어휴. 자, 여기에 이 돌을, 우! 어, 다 됐다.
미라.
어, 크롱이 변하질 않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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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미드가 흔들리고 있어.
오!
어, 우와, 스핑크스.
우와!
아이고, 깜짝이야. 어, 누구세요?
나는 피라미드의 수호신 스핑크스다. 함부로 피라미드를 망가뜨리다니.
어, 어, 다시 원래대로 해놨는데. 어, 그러니까 크롱의 저주 좀 풀어주세요.
안 된다. 크롱의 저주를 풀려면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춰야만 한다.
문제를 맞춰야 된다고요?
그래.
좋아요. 어, 빨리 내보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아침에는
어, 정답은 사람.
어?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엔 두 발, 저녁엔 세 발인 것은 뭐냐고 물어보려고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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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지?
아, 그 문제 엄청 유명한 문제잖아. 맞아. 사람이 어렸을 때는 네 발로 기어다니고 커서는 두 발로, 나이가 들어서는 지팡이를 짚고 세 발로 다니니까 정답은 사람이지.
이걸 모르는 친구가 어딨어? 히히히히.
다른 문제를 내야겠어. 어, 그, 그 문제 아닌데.
네.
아, 문제를 끝까지 들어야지. 아침에는 내가 뭘 먹었을까?
어, 원래 그 문제 아니었잖아요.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요.
아닌데. 나 원래 이런 문제네.
아, 뭐야. 무슨 질문이 저래.
저런 걸 어떻게 맞춰?
하하하하. 이번엔 절대 못 맞출걸.
어, 스핑크스가 도대체 뭘 먹었을까?
어, 얼른 맞춰보라고.
잠깐! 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오, 정말? 아, 그럼 스핑크스님, 입 좀 벌려보세요.
어, 왜?
어우, 빨리요.
어, 알겠어. 아, 아,
음, 어우, 음, 어우, 백년 묵은 입냄새, 아우, 음, 어우. 어, 소고기 냄새도 나고, 어, 케첩 냄새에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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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한 양상추, 어허, 이걸 먹었군. 정답은 바로 햄버거!
와, 야, 아, 아, 아닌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먹었잖아요.
어, 맞아. 사실 햄버거 먹었어.
아, 그럴 줄 알았어. 루피 대단해. 어, 최고야.
어, 어쩔 수 없지. 약속대로 크롱의 저주를 풀어주마. 이야.
미라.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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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대로 돌아왔다. 크롱, 크롱, 크롱.
그럼 나는 갈게. 안녕.
잘 가요.
피라미드를 소중히.
안녕.
크롱, 정말 다행이야.
크롱 크롱 고마워 얘들아. 크롱.
친구들 덕분에 크롱의 저주가 풀렸네요. 친구들은 남의 물건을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아, 오늘 이야기도 진짜 재미있었다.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야, 스핑크스, 이제 하나하나 빨리 풀어줘.
안 돼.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하나를 풀어주지.
뭐? 문제?
음.
알겠어. 얼른 내봐.
알았어. 문제. 코에 살고 있는 용의 이름은 무엇일까?
어, 코에 사는 용? 어, 코에 사는 용.
못 맞추겠지? 자, 그럼 뽀로로 너도.
정답!
어?
콧구녕! <gasps> 코에 사는 용이니까 콧구녕! 맞지, 맞지, 맞지?
어, 정답을 맞추다니 정말 대단하군. 어, 약속대로 하나를 풀어주겠다. 오! 살았다!
우와, 하나 누나가 다시 돌아왔다. 어, 하나 누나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어, 뽀로로 고마워.
어, 그런데 하나 누나, 스핑크스 안에는 왜 들어간 거예요?
아, 그게 스핑크스 안에 보물이 있다고 해서 들어가는데 걔가 나를 안 내보내주잖아.
오, 보물?
음, 응.
어, 하나나, 그래서 보물은 찾았어요?
당연히 가져왔지.
우와, 뭔데요? 빨리 보여주세요.
바로바로 짜자잔! 뽀로로 나무 비행기 그리고 뽀로로와 아 친구들!
우와, 뽀로로 나무 비행기 정말 갖고 싶었는데.
그치? 진짜 예쁘지?
네네, 하나하나, 빨리 친구들 비행기에 태워주세요.
어. 알았어. 그러면 뽀로로부터 앞자리에 태우고 그 다음은 크롱, 루피, 어, 패티, 우와!
네. 우와!
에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비까지 짠! 다 태웠다.
우와! 오!
우와!
하나하나, 이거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어, 당연하지.
오! 최고인데?
비행기를 출발시켜볼까?
네!
먼저 비행기 날개를 펴고 삼, 이, 일 비행기 출발하겠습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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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가 무거워서 안 뜨네.
출발하겠습니다. 오, 뭐야, 하나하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럴 때는 제일 무거운 포비를 빼고 다시 출발을 시키는 거지.
네. 네. 포비 너무 불쌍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포비는 밑에서 뽀로로랑 같이 비행기 뜨는 거 보면 될 거야.
어, 알겠어요. 포비야, 괜찮니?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대요, 포비가. 그러면 빨리 비행기 출발시켜주세요.
알았어, 다시 한번 비행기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삼, 이, 일, 출발!
이, 일, 출발! 우와!
우와! 와우!
하나나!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그냥 던져버린 거 아니에요?
비행기 이집트까지 잘 날아간 것 같은데?
오! 이렇게 뻔뻔하다니.
<laughs> 친구들도 하나와 뽀로로처럼 뽀로로 나무 비행기를 가지고 재미있게 놀아보세요.
어, 그럼 안녕.
안녕! 포비도 안녕!
와! 불쌍한 포비.